기우 역을 맡은 최우식님. 저는 이분을 영화 마녀에서 귀공자라는 악역으로 나왔을 때 인상 깊게 봤어요. 악역이긴 한데 이분의 얼굴 주는 느낌이 여유가 있고 굉장히 편한 느낌이라서 굉장한 인기를 얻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이 느낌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이분이 캐나다에서 고등학교를 나왔어요. 그런데 이제 한국에서 대학교를 나오고 배우 생활을 하면서 영어를 많이 까먹었지만 영어 인터뷰를 하게 되었고요. 그 예전에 한 영어 인터뷰를 바탕으로 해서 어떤 성장기를 거쳤기 때문에 이런 여유 있고 편안하게 만드는 느낌을 가지게 되었는지 함께 찾아봅시다.
I basically had no idea about English, no idea of making, um, let's say, foreigner friends because of uh, culture difference.
Right. Right.
문화 차이 때문에 친구를 사귀기 힘들었대요. 근데 여기서 let's say란 표현은 예를 들면, 이를테면, 보자 요 정도 표현인데 아주 현지어 표현이죠. 이분이 계속 나오지만 현지 원어민들이 쓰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써요.
And I just brought a whole bunch of um, food with me.
Yeah.
It was kind of like a bomb. Like when I open it, everyone's just like, oh.
Yeah. Sure.
It was kind of, I don't know. They, um,
이제 최우식님이 처음 캐나다로 갔을 때 학교가 도시락을 들고 다니는 학교였어요. 그때 이제 김치를 들고 갔는데 냄새 때문에 백인들이 깜짝 놀라는 거죠. 이거 뭐냐고. 그때 자기는 당연한 건데 이렇게 천대를 받는 느낌 받으니까 굉장히 상처가 됐던 거예요. 이게 캐나다 생활의 시작이었죠. 쉽지 않죠?
like, oh, they're new, that's a new guy uh, from Korea, I think.
Yeah. Yeah.
Yeah, but he smells.
Yeah.
So they don't like come and talk to me and stuff.
Right.
I told my mom to not to bring those kimchi with me, but
Yeah.
I told my mom not to bring 라고 바로 붙여서 얘기했어요. 자기가 익숙한 표현은 그냥 나온다는 거죠. 이게 뭐냐면 기본적인 표현들에 대해서는 이미 자기께 된 거예요. 이게 한국어를 먼저 생각해 놓고 그거를 번역하고 갖다 끼워 맞추는 식으로 하면은 그건 영어를 말하는 게 아니고 영어로 생각하는 게 아니고 암기, 암송하는 거거든요. 요렇게 쉬운 단어, 쉬운 구절부터 하나씩 내 걸로 만들어서 그 내 거 안에서 생각해서 그냥 바로 뱉는 거. 이게 우리가 한글과는 다르게 또 영어로 생각하는 뇌를 가지게 된 거죠.
um, as I got to know um, those Korean friends, they kind of backed me up.
Yeah.
So It, it went kinda good afterwards.
Uh, Yeah.
자, 여기 또 kind of, 이 현지 원어민 표현이 또 나왔죠. 여러분이 문제를 푸실 때는 뭐 일종의 어떠한 종류의 라는 뜻으로 많이 보실 텐데 실생활에서는 약간의, 좀이라는 뜻으로 굉장히 많이 쓰여요. 우리가 한국어를 얘기할 때도 아, 좀 약간 음.
이게 오늘은 여러분께 약간 자랑 아닌 자랑 좀 할까 하는데 뭐냐면 사실 약간 셀럽들만 진짜 많은다는 약간 아디다스 협찬 신발을 받아가지고 모르겠어요. 진짜 뭐 약간 이 수학이랑도 약간 진짜 약간 좀 크기가 비싼데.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처음 들어갔을 때 당황했던 부분을 얘기한 거예요. 한국인 친구들과 어울리게 된 거죠. 이 친구들과 어떻게 어울려서 지금과 같은 편안한 느낌을 가지게 됐는지 봅시다.
Well, I love fishing and mountain climbing.
Aha.
Um, when I was in Canada, I had nothing to do but, um, fishing with my friends, um, go mountain climbing.
Mm-hmm. Mm-hmm. Mm-hmm.
We would just kinda sit there and kinda enjoy the view, catch fish, and then put in the ramen.
Mm-hmm. Aha.
<laughs> Yeah. <laughs> Well, we're not supposed to do that, but we did it anyways.
Yeah, so you
낚시와 등산을 했다고 하네요. 우리나라와 영어권 국가, 자연환경을 즐길 수 있는 영어권 국가의 차이죠. 사실 우리나라에 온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좋아하는 게 뭐냐면 밤늦게까지 안전하게 술 마시고 놀 수 있는 것. 그러니까 도시 안에서 놀 문화가 굉장히 발달된 거죠. 청소년들한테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뭐 피씨방이며 방탈출 카페며 도시에 놀 것들이 뭐 가게들이 여러 개 있잖아요. 반면 해외, 서구권 국가, 유럽 이런 데는 없죠. 술 마시는데도 대부분 열한 시면은 다 닫고 진짜 늦게까지 하는 클럽이라고 해봤자 세네 시입니다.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청소년들이 갈 데는 더 없는 거죠. 그렇지만 그 갈 데가 없는 이유가 사실 갈 필요가 없기 때문이기도 해요. 자연을 그냥 즐기면 되니까. 그래서 낚시하고 등산하고 이렇게 살았다네요. 이런 여유 있고 행복한 캐나다 유학 생활이 이 최우식님의 근간을 만들어준 것 같네요. 그럼 이제 한국에 와서 신인 때 연기 생활은 어땠는지를 한번 들어봅시다.
Every time I make something, uh, some noise, it would catch on the microphone. God, who is it?
<laughs> What happened?
And then <laughs> what happened?
<laughs>
And then, um, yeah, I got yelled at a few times.
Uh-huh.
이분이 막 어릴 때부터 연기를 전공하고 연기자가 될 거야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우연찮게 한국에 왔다가 뭐 쉽지 않았어요. 바로 잘 풀린 건 아니고 계속 도전하면서 드라마 단역 하나씩 하나씩 따내고 작은 도전이 큰 도전으로 점점 바뀌는 이런 케이스가 됐어요. 그래서 처음 할 때는 연기에 대해서 굉장히 몰랐죠. 자기한테 다 마이크가 달려 있는데 어, 잡담하고 감독님한테 욕 쳐들어먹고 이런 일이 생기는 거죠.
윤유선 선배님. Uh, she taught me so many things. It's like she taught me life lessons, uh, acting lessons, like everything I needed.
Uh.
She taught me everything. Like when the director yells at you, don't be like, oh, sorry, sorry.
Yeah. Ah.
Because, I mean, it was my first time. I didn't feel like I was playing it right. I was scared every time.
Yeah.
But she's like, oh, don't do that. Yeah. Suck it up. <laughs>
어, suck it up 이런 표현이 나왔네요. Suck, 빨다죠. 빨아들여버려 이런 표현이에요. 즉, 어떤 안 좋은 상황이 생겼을 때, 또 누군가 나에게 안 좋게 대해줬을 때 빨아버려, 무시해버려는 아니고 받아들이고 그 감정은 넘겨버려, 이런 느낌이죠. 쿨하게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물론 비속어입니다. 이 비속어 중에도 좀 약한 비속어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좀 표준어로 바꾸자면 뭐 deal with it, 그걸 받아들이고 네 걸로 뭐 처리를 해봐. Hold on, 견뎌내, 계속 해봐. 요 정도로 바뀔 수 있겠네요. 그래서 최우식님이 신인 때 이분한테 많은 도움과 영감을 줬던 분은 탤런트 윤유선님이라고 하네요. 음, 아, 너무 아름다우시죠? 지금은 또 누가 이렇게 이분에게 어떤 멘토로서의 역할, 멘토로서 감명을 줬을지 궁금하네요. 뭐 송강호님인지 봉준호 감독님인지 듣고 싶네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되세요. Have a next day!
삐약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닥따닥. 엄마 오랜만이야. 반가 반가.
뭐 기분 좋은 일 있어? 엄마랑 막걸리 한잔 할까?
오랜만에 모닝 막걸리?
음.
좋지. 삐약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닥따닥.